안녕하세요, 랜타디 클릭콩입니다. 리제로 하드 버전이고 나름의 공략 영상입니다. 늘 시청해주시고 댓글 달아주시고 피드백 주시고 구독해주신 분들 되게 감사드리고요.
Random tower defense를 시작합니다.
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제가 빨간색이라 게임 시작해볼게요. 어우, 네 개 잘 나왔네요. 이거 노업해서 가도 될 것 같아요, 이 정도면. 음, 되네요. 살짝 부족한가 싶어서 좀 유심히 보고 있었는데 넉넉하네요. 벌써 세 개, 네 개. <laughs> 아, 그리고 영상 보시다가 좀 이해가 안 가시는 부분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왜 저기서 저걸 합치지? 저기서 저걸 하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이런 좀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은 대충 시간 부분이랑 시간대랑 그 다음에 이해가 안 가시는 점을 댓글로 적어주시면은 제가 그걸 보고 왜 그렇게 했는지 한번 되짚어보고 그리고 댓글을 달아드릴게요. 그래야 아마 제가 이게 모든 부분을 다 캐치하고 넘어갈 순 없어가지고 제가 만약에 놓친 부분이 있으면 그렇게라도 보완을 하게 좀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광전사와 혈투 맞이 준비되었는가?
뮤탈 세 개. 어, 뭐 없냐? 레이스하고 울트라 없는 것 같죠?
레그나소가 달릴 준비를 하노라.
일개미 바로 돌려주고. 응? 울트라 남았죠? 울트라? 아니고 벌처 세 개.
Not enough minerals.
울트라. 오, 실력 보셨나요? <laughs> 붙이고 붙이고, 오, 근황그녀 됐고, 남구 붙이고, 에헤이. 탱크 붙이고, 드라군은 괜찮죠?
Not enough minerals.
음, 다크. 오, 나이스. 이제 십오업 주고 갈게요. 팔라. 팔라면 괜찮죠? 아주 깔끔하죠? 현식이랑 근황그녀도 됐고. 어우, 악한 세네요. 레어 드라군도 있어가지고 이게 바로 돌려주고 딜 넘치니까. 음, 여고 네 개니까 하나만 합칠게요. 어, 뭐, 왜 이렇게 레어 디파 많이 나와? 지금 매직 스카웃이랑 뭐 없냐? 다크 없는 것 같죠? 매직 스카웃 다크.
광전사와 혈투
음, 지금 십이니까 바로 돌릴게요. 탱크 세 개, 레어 드라군 두 개 괜찮죠?
어? 다크 나왔다. 스카우트 하나 남았죠?
달릴 준비를 함. Not enough minerals.
오, 나이스. 오, 왜 이렇게 잘 돼, 미션? 아, 그리고 제가 이거 말씀을 잘못 드렸는데 지난번 저기서 이게 두 개가 데미지가 다르더라고요. 스카웃, 매직 스카웃이 진짜 센 줄 알았는데 <laughs> 매직 스카웃이 이거는 실질적으로 데미지 안 들어가고 이거 다 뭐지 지상 공격하는 걸로 하늘도 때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좀 약간 혼동을 드려가지고 좀 사과의 말씀드립니다. 이제 몇 편 됐으니까 합칠게요. 여기가 디파 자리죠, 빨간색. 어, 탱크 합치고, 어, dragoon 세 개, 여고 남거 붙이고, 저거 됐죠? 얼럭키 붙이고 붙일게요. 업글 안 준 거니까. 오, 뭐야. 이거는 업글한 거니까 갖고 있을게요. 오, 이거 다 물려 좋다.
Not enough minerals.
이걸 어떻게 해야 핵 이득을 볼까요?
광전사와 혈투
이게 그냥 바로 돌릴게요. 딜 충분해갖고 그냥 먹을 것 같아요. 원래라면 좀 기다렸다 돌리는 게 맞는데 딜이 지금 너무 좋아서. 아, 아깝다. 아, 유니크 한 개만 더 보고 싶은데. 스카웃 있었죠? 어, 제발. 아, 허... 지어볼게요. 내심 여기서 다칸이나 히드라 나왔으면은 히드라를 합치거나 다칸 업을 해서 갈라 그랬는데 욕심이었나봐요. 파벳? 어, 파벳 있죠? 에헤. 아, 이거 다칸 합쳐야 되나? 아비터까지 합쳐볼, 아, 아비터를 합칠지 마치 고민이 되네요. 자, 올라갔고 지금 십육 라인데 어, 합쳐볼게요. 지금 가스도 삼백십사나 있어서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아비터 업글도 하나도 안 좋은 거니까. 어, 나이스. 이거 바로 합칠게요.
내가 나왔으니 게임 끝.
<laughs> 좀 안타까운 친구지만 그래도 나쁜 친구는 아니에요. 수리검. 이거 이십오 주고 얘 하고 얘 십, 십.
광전사와 혈투 준비되었는가?
이십을, 어, 이십오 두 개. 이건 먹을 것 같은데 이거 가볼게요. 이십오업 수리검에 가디언에 아칸, 다칸 이십업에 이거 히드라 십삼업. 만약 부족하면 중간에 업 더 눌러줄게요. 미네랄이랑 다 있으니까
달릴 준비를 하는
충분할 것 같죠? 여기서 세네 칸 되면은 잡아요. 그래도 첫 수린 거 치고 그래도 지금 갖고 있는 유니크가 라인을 잘, 잡, 잘 잡는 유니크여서 어, 상황은 되게 괜찮네요. 삼 게임이도 빨리 먹은 편이고. 이제 스타십이랑 인디랑 주작이랑 어, 자리 등등 쭉 해볼게요. 뮤탈 세 개. 어, 그래 디파 갑자기 잘 나오죠? 이뻐라. <laughs> 사백 원 마저 써볼게요. 드라군도 세 개. 오, 뭐야. 딱 눈, 눈치가 진짜 좋죠. 계속 이제 지금 이게 만약에 딴 게, 이게 그 좀 전에 요거 수리검을 띄울 때까지 만약 이게 계속 나왔으면은 이게 계속 묵혀 있었을 텐데 딱 삼 개미하고 딱 센스 있게 나중에 나오네요. <laughs> 일단 주작 재료는 좀 이따 모을게요. 매직 스카웃 빼고는.
광전사와의 혈투는 준비되었는가? 대군주를
오, 상개미 또 오고. 지금 보라색님이랑 파랑색님 하나도 안 놓쳤는데 지금 저랑 킬수
레그나소
세 개 차이 나죠? 네 개? 이분 잡으시면 세 개 차이, 아, 못 잡으시네. 네 개 차이 나죠? 지금 이게 진짜 돈 차이가 엄청 심해요.
그래갖고 이제 아마 좀 랜타디 처음에 하시는 분들이 진짜 좀 이상한 게 자기도 분명히 할 수 있는 만큼 다 한 것 같은데 끝에 보면은 업글이나 타워 개수가 차이가 엄청 많이 나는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그 차이가 다 여기서 벌어지는 거거든요. 지금 봤을 때 삼 개미를 못 드셨죠? 그러면 저랑 삼 개미 두 개니까 최소한 천 원에다가 일 개미라고 쳐도 두 개 더 차이니까 천이백 원 차이 나는 거예요. 차이 많이 나죠? 어, 뭐야? <laughs> 오늘 되는 날인데요? 두 개, 세 개 합치고, 아, 야, 주작에 필요한 레이스, lair도 딱딱 나오고 아주 잘 되네요. 한번 재료 봐볼까요? 다 있을 것 같은데? 노멀 다 있고, 매직 다 있고, 레어는 Devourer 없고, 유니크 다 있죠? 주작 재료도 봐볼까요? 아이고, 주작은 다 있네요. <laughs> Devourer 넣고 발키리 들어가면 다 되는데 욕심을 좀 부려볼게요. 지금 여유가 되게 많으니까 바로 안 합치고. 삼 개미 또 오죠. 미쳤어요 지금. 음, 레이스 세 개였네요. 탱크 세 개 치고 촉수 나쁘지 않죠? Vulture 하나 어딨냐? 여기 있구나. 스카웃 두 개, 스카웃은 갖고 가고요. 음, 어, 뮤탈 세 개다. 카벳은 합치고 Devourer 크, 필요한 거 다 나오죠. 이제 발키리만 넣으면 되는데 조금만 더 지어볼게요. <laughs> 이게 왜냐면은 다 짓고 나서 진짜 부족한 거를 최후에 쓰는 게 제일 이득이 좋아서, 예를 들어서 이제 막 건물을 열심히 지었다가 나중에 이제 필요 없으면 다 팔잖아요. 그러면 다 금액이 돈을 그만큼 반절씩 다 손해를 보는 거기 때문에 일단 최대한 짓고 그 다음에 합치는 게 최선이죠. 아니 그, 그 다음에 시민으로 뽑는 게 최선이죠. 응, 남고 있었는데 여기 있다. 요건 붙일게요. 쓸데없으니까. 오, 다칸 세 개. 어우, 라인 든든하네요.
대군주를 맞이하라.
이제 슬슬 합, 이제 요거 딱 삼 개미까지 짓고, 저 오백 원 받는 것까지 짓고, 그 다음에 합칠게요.
레그나소 달릴 준비를 하라.
세 개. 어우, 돈 넘쳐나죠? 울트란 필요 없으니까 바로 합치고, 세 개 하나 어딨냐? 하나. 드라군 세 개. 음, 아, 이제 합쳐볼게요. 더 하는 건 욕심인 것 같아요. 지금 이제 발키리 있으니, 발키리랑, 발키리 들어가면 쫙쫙 될 것 같은데? 발키리 스타십이랑 주작 같이 됐죠? 그 다음에 이렇게 들어가서 인디하고, 혹시 모르니까 이거 up 조금만 줄게요. 요거 사 칸 쫄아갖고 살짝 눌렀어요. 여기 요때 은근히 한 번씩 죽어서. 그 다음에 이제 어 스타십 인디 주작했으니까 네, 그, 이, 그거 뭐냐, 비선실세 하면 돼요. 지금 이 상태에서 어, 추가되는 게 다크랑 요거랑 촉수랑 어, 핫템 정도 붙으면 되네요. 핫템 있으면 되는 것 같은데, 일단 아칸 필요 없으니까 아칸 합치고요. 골리앗 필요 없으니까 골리앗 합치고, 탱크도 합치고, 음, 세 개일 것 같은데? 세 개. 어, 세 개죠? 여기서 핫템.
자기 모른다는 게 말씀이 아니에요.
기가 막히네요. 그 다음에 뭘 해야 되지? 이제 할 건 다 했거든요. 음, 일단 합치, 일단은 지금 좀 불안하니까 가스도 많고 그냥 사십억? <laughs> 사십억 하고 생각할래요. 어, 지금 정신이 없어. 이제 그냥 합쳐볼게요. 어, 두 개. 어, 아이. 음, 드라군 두 개 있었네요. 드라군 두 개 합치고, 히드라 괜찮죠? 탱크 아비터 세 개 붙이고, 거의 다 있는 것 같은데? 히드라 마린 없죠? 마린? 마린만 넣으면 되네요. 일단 삼십이 라운드니까 좀 더 지어볼게요. 어, 스카우트다. 치고 마린 가디언 마린 여기 있구나. 어우, 렉 걸려 갑자기.
Mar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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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고. 허허.
맞이하라.
이거 끝나고 삼 개미 돌릴게요.
내게 전사와 달릴 준비를 하였는가?
리버 한 개만 나와주면 좋겠는데. 어차피 이제 천년 이거 천킬에 되면은 어차피 먹긴 하는데, 에픽 미션 되긴 하는데 약간 돈을 더 벌고 싶네요. <laughs> 레이스, 아칸, Dragoon. 요거 딱 삼백 원 하고 그만할게요. 에헤이. 이제 노멀이랑 매직은 정리를 할게요. 혹시 몰라니까 요거 업을 조금 더 주고. 아, 왜 끊겨 갑자기? 잘 되다가. 지금 촉수 두 개만 들어가면 되죠. 아, 근데 이 판 진짜 잘 됐네요. <laughs> 미션도 딱딱딱 다 되고 하고 싶은 것도 다 나오고. 이제 천년 방금 깼죠? 리버 두 개 넣고 에픽 갈게요. 리버 두 개 넣고 얘 그냥 다 일로.
대군주를 맞이하라.
어... 아까 촉수 두 개, 촉수 세 개랑 레이스 하나 넣을게요.
내게 전사와 달릴 준비를 하였는가?
어차피 합쳐야 되니까. 촉수 세 개, 레이스 하나에 일단 짓고 에픽 됐죠? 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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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도 붙이고 골리앗 Dragoon, 골리앗 Dragoon. 오, 많이 나왔네. 어, 오랜만에 가디언을 좀, 아, 에반데 가디언은. 일단 디파일 요거 세 개 다 들어갈게요. 어, 이제 해야 된다. 시간 없다. <laughs> 이러고 죽을라.
저글링 합치고,
어머 얘, 너 정말 크고 아름답다.
히드라 합치고, 합치고, 얘도 합치고.
맛을 보게 될 거야. 승리할 수 있어.
야, rapid 넣을게요. <laughs> Rapid랑 여왕 해야 될 것 같아요.
괜찮아. Lord of Tides, Lord of Lord of Tides, Lord of Tides, Lord of Lord of Tides.
오, 저기요, 잠시. 오,
Lord of
깬, 깬 것 같은데? <laughs> 지금 구십업이랑 이십오업, 이십사업, 그 다음에 이게 몇 업이냐? 얘는 노업이네요. 깰 것 같아요. 어, 뭐야 이거. <laughs> 팔고. 아까 뭐라고 하시던데? 아, 까비. 음. 지지. 감사합니다. 어, 매너 되게 좋으시네요. <laughs> 어, 구십업, 어, rapid 하나랑 다칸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그 다음에 여왕 이십육업 두 개, 수리검 이십오업 하나, 캐리어 노업이었죠? 어, 지금까지 랜타디 클릭콩이었고요. 어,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